오, Hi.
Hi.
난이도, 잠깐만.
안녕하세요.
난이도 4.5인데? 귀신 아파트.
근데 난이도 낮췄다고 했음.
귀신 아파트는 귀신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 건물에서 하나씩 문을 두드리며 퀘스트를 깨야 하는 공포섬입니다. 층을 탐험할 때마다 마주하는 깊은 공포를 견디며 아파트를 수색하세요. 이상현상은 호수별로 한 번만 발생합니다. 라네요. 어떡함?
머사님 공겜 잘해요?
저 개고수죠.
나 옥상에 가서 이상현상이 일어난 호수에 레버를 내리라.
어떻게 알아?
여기 퀘스트 뜨잖아.
어, 그러네? 옥상에 가야 돼. 아, 근데 문을 확인하라고 한 거 아니야?
아, 확인하고 나서 올라가야 되는 건가?
아니, 이상현상이 일어나는 호수의 레버를 옮기래잖아.
아, 그렇네.
자, 2층부터 갑시다.
확인하고 되는 거네. 에.
여기 1층이잖아. 먼저 가. 레이디 퍼스트.
내가 먼저 가?
어.
헐보네 그냥 못 썼니. 104호 누를게요. 오, 쉣!
뭐 있어?
아니, 잠깐만. 빨리. 뭐야?
다 찾아, 다 찾아!
하는데?
다 찾아!
오, 쉣! 오, 쉣! 여기 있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4호 바로 옆 105호 아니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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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105호에 있는 거 아니에요?
가봐, 가봐. 가봐.
들어가봐, 빨리. 빨리 가봐.
레이디 퍼스트.
아니지, 머싸님. 내가 저기 했잖아. 그럼 이번엔 머싸님 차례지.
내가 이런 거 먼저 들어가면 뿌데이들한테 나 인격 말살당해.
빨리. 아, 빨리 가. 아, 빨리 가라고, 빨리.
아, 없는 거 같아.
아니야, 근데 베란다에 있었잖아. 베란다 가봐, 빨리.
이거 주민 아니야?
베란다 가봐.
어, 씨발! 아! 어, 씨! 여기 105, 105, 100, 100, 106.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뭐 없어, 뭐 없어. 어, 씨. 아!
왜? 뭐 있어?
소리나, 소리나, 소리나. 어, 뭐야, 나 안 나가죠!
뭐야, 나 여기 못 들어가.
안 나가죠! 안 나가죠! <laughs> 씨발!
나 못 들어가, 못 들어가.
꺼내줘! 꺼내줘!
어, 진짜 막혔어.
꺼내줘!
어떡해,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어떻게 나와? 내가 뭔가를 해결해야 돼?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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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옥상을 올라가서 뭘 눌러야 되는지 보고 올까?
아니, 우리 아직 1층 다 안 봤어.
아니, 옥상에 뭐가 있는지 모르잖아. 아니, 이게 옥상에 올라가서 뭐가 있는지 한번 보자.
아! 오씨, 깜짝이야. 와, 내 풍선 보고 놀랐어. <laughs>
<laughs> 지랄. 아, 옥상은 뭐가 있나봐. 아, 잠깐만. 저기 무슨 레버가 있거든?
들어가면 다시는 나올 수.
그치?
일어난 호수들만 눌러야 되는 건가?
어, 잠깐만. 그러면은 가자, 가자. 3층, 3층. 간다. 남자답게 가. 왼쪽부터 가자. 왼각부터. 남자답게 가.
그렇지.
으아!
그렇지, 그렇지.
으아!
그렇지, 그렇지.
으아!
남자답게 가.
아, 오케이. 5 305.
너도 가, 너도 가.
나 들어가, 나 들어가. 문이 왜 죄다 열려 있는 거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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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나.
여기 3, 6, 6, 5, 365, 365, 365.
305랑 6.
간다.
네, 오케이.
남자답게. 으아!
어? 못사님?
와, 거기 있는 거 다.
못사님? 어디 갔어? 멋사님!
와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씨발.
멋사의 영화비 2 2.
봐봐. 가.
오케이, 나 들어갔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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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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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동네 개질이네요.
응.
먼저 들어가.
남자답게 간다. 하! 으아! 쓰야! 쓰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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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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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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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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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아! 아! 씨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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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안 보였어? 아, 씨발.
뭐 봤어요?
귀신 종합 세트. 남자답게 가.
야, 야, 야.
남자답게.
남자가 405.
모든 방을 핥아야 돼. 모든 방을.
모든 방을? 없어, 없어, 없어.
확실하게 클리어야. 끝까지 가야 돼.
아무것도 없어.
끝까지 가야 돼.
진짜 확실하게 아무것도 없어.
아씨. <clears throat> 간다. 으아! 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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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클, 클, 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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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다음엔 씨발 귀신 보일 것 같은데 기다려봐. 오케이. 어!
응.
간다. 질러, 질러. 끝까지 핥아, 끝까지 핥다. 있어?
나 없어, 나 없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아무것도 없어.
씨발.
402호, 402호, 402호.
클?
여기 클이에요. 아무것도 없어.
아니 왜 나 나올 때만 나오는 거야?
<laughs> 멋사님 왜 안 따라 들어와요? 난 멋사님 들어갈 때마다 따라 들어가죠.
밖에 지키고 있는 거예요. 혹시나.
안에서 일어나는데 밖을 지키면 어떡해?
<laughs> 잠깐만, 정답 생각해야 돼. 잠깐만. 여러분들 어디 정답 뭐였죠? 아, 이거 내리는 건가 본데 정답이?
아, 오케이. 원래 안 보이는 거임?
그러니까는 이게 201, 아 이게 101, 그럼 102, 103, 106.
아, 그렇네.
2층, 2층 해봐.
어.
2층, 2층. 잠깐만. 내린 게 올린 건가?
이게 이걸 이렇게인가?
아, 거짓말 치지 마.
이렇게 하고?
다시 해야 된다고? 아, 기다려봐. 아니지. 이게 방 들어가면 터지는 게 있잖아. 하나씩 눌러보면 되지. 됐다.
오, 됐다!
오케이, 경우의 수. 나이스!
나이스! 고생했어!
몇 개야? 아니, 탑이 증표 몇 개야?
고생했어! 36개.
어이씨, 개 많네. 나 달린다.
<laughs> 오케이.
파티 탈퇴. 어디 가야 되지? 뭐 깨러 갈 거임?
미끄럽섬 깰까 생각.
낙삼 쉬움, 낙삼 깼음?
님. 님, 한만 감옥 겜?
아, 그거 어제 버그 나서 못 깼어. 그럼 갈까, 지금?
나 이거 깨야 돼.
일로 가자. 위.
오케이.
그때는 에바고. <laughs> 귓말 운영자가 볼 수 있다고? 설마.
6개.
6개. 어?
됐다.
뭐야?
열렸어, 열렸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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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빨리, 빨리, 빨리. 나 leaderboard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아, 기억났다. 내가 죽였지. 그리고 옆에 있던 만취한 돈돼지가 눈에 띄어.
아.
이제 기억나네. 그리고 형인 진범으로 나를 지목했고 여기까지 와 있는 거야. 헉, 내가 다니엘인가 봐. 내가 케빈이 아니라.
아니, 금토리 읽을 시간이 없어.
아닌가?
빨리 들어와. 이거 그 미로 찾기, 미로 찾기.
얘도 오른쪽.
왼쪽.
왼쪽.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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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 오, 나왔다.
엔딩인가? 와!
됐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수고!
나는 목소리 할 거임. 바이바이.